시편 사십일 편 육 절입니다. 육 절에 나를 보러 와서는 거짓을 말하고 그의 중심에 악을 쌓았다가 나가서는 이를 널리 선포하며 나를 미워하는 자가 다 하나같이 내게 대하여 수군거리고 나를 해하려고 꾀하며 이르기를 악한 병이 그에게 들었으니 이제 그가 눕고 다시 일어나지 못하리라 하며 내가 신뢰하며 내 떡을 나눠 먹던 나의 가까운 친구도 나를 대적하여 그의 발꿈치를 들었나이다. 그러하오나 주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시고 나를 일으키사 내가 그들에게 보응하게 하소서. 이로써 <clears throat> 아멘. 시편 사십일 편 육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시편 제일 권을 마지막 시간입니다. 그래서 시편 사십일 편으로 일 권이 끝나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다시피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자에게도 이렇게 병이 찾아오고 재앙이 찾아오고 또 범죄, 범죄할 수밖에 없는 부족한 인간이라는 것입니다. 완벽하게 의인은 없고 선인은 없다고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그에게도 원수가 있습니다. 다 모든 사람에게 백 퍼센트 완전하게 잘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또 잘할지라도 원수가 생길 수 있어요. 괜히 그가 선을 베푸고 자비를 베푸는데도 괜히 그를 괴롭히고 모함하고 악담하는 무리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원수들이 악담하여서 오 절에 보면은 원수가 내게 대하여 악담한다고 했습니다. 어느 때에나 죽고 그의 이름이 언제나 없어질까? 빨리 죽었으면 좋겠다. 그의 이름이 잊어 언제나 없어질까? 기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름이 없어졌으면 좋겠다. 그 말은 이 사람이 빨리 죽고 또 자녀 없이 죽었으면 좋겠다. 그 말이에요. 자녀가 없게 되면은 그 사람이 이뤄놓은 기업을 물려받을 사람이 없어요. 또 자녀가 없으면 그의 이름이 영원히 없어지는 거 아닙니까? 자녀가 있으면 그 기업이 이어지고 그 사람이 해놓았던 것이 자녀를 통하여 또 계승이 될 텐데 자녀가 없게 해달라는 그러한 말입니다. 아주 악담입니다. 그 다음에 육 절에 보면은 육 절에 나를 보러 와서는 거짓을 말합니다. 보러 와요 또. 이 시인의 저자가, 이 시편의 시의 저자가 몸이 아픕니다.
몸이 아프고 어려운 가운데 있는데 또 보러 와요. 보러 올 때 위로를, 위로하려고 보러 오는 것이 아니라 보러 와서는 거짓을 말하고 악을 중심에 막 쌓았다가 나가서는 이를 널리 선포합니다. 보러 오는 척, 위로하는 척, 달래주는 척 이렇게 와서는 거짓을 말하고 중심의 악을 쌓았다가 널리 선포합니다. 이 악이라는 것은 마음의 중심 가운데 쌓았기 때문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마음의 악이 쌓이면요, 나가게 돼 있어요. 음식 냄새도 좋지 않은 것, 좋지 않은 냄새가 있을 때에 뚜껑을 닫아 놓아도요, 냄새가 나와요. 뚜껑을 안 닫아 놓으면 물론 더 냄새가 나지만 닫아 놓는다고 해서 나쁜 냄새가 안 나오는 게 아니에요. 너무나 심한 악취는요, 닫아놔도 냄새가 나옵니다. 중심에 악을 쌓아둔 자는 이 마음 가운데, 마음 가운데서 밖으로 나오게 돼 있어요. 중심의 악을 쌓았다가 널리 선포합니다. 그 다음에 칠 절에 나를 미워하는 자가 다 하나같이 내게 대하여 수군거리고 나를 헤아리고 꾀하며, 미워하는 자가 하나같이 자신에 대해서 수근수근합니다. 수근수근해. 그 사람에 대해서 좋지 않게 얘기하고 그 사람을 왕따시키고 소외시키고 자기네끼리 뒷담화하고 그런 것을 말합니다. 요즘 학폭이 참 문제가 되지 않습니까? 학폭. 약하고 좀 어리버리한 학생들이 있으면 괴롭힙니다. 괴롭히고 단체로 폭력을 행사하고 좀 만만하다 생각하면, 약하다 생각하면 괴롭히는 거예요. 이 특별히 더 악랄한 사람들은 이 고아들, 고아들을 또 폭력을 행사하고 고아들을 부려먹고 그럽니다. 왜냐하면 부모가 없으니까. 부모가 없으니까 그 사람들을 함부로 해도 뭐라고 할 사람이 없어요. 얼마나 악랄한 사람들이에요. 아주 악랄한 것입니다. 아, 그런 소, 그 소식을 들을 때마다 참 마음이 너무나 괴로워요. 아, 저, 뭐 저절로 욕이 나옵니다. <laughs> 욕이 안 나올 수가 없어요. 저절로 욕이 나와요. 얼마나 악합니까? 아니, 부모 없이 태어난 것도 억울해 죽겠는데 누가 뭐 부모 없이 태어나고 싶어 태어납니까? 태어나 보니까 부모가 없는데 또 부모가 버렸거나 그것 자체도 불행한데 그걸 또 이용해가지고 악랄하게 압제하고 학대하고, 이건 참 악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참 시편에 보면은 하나님이 그런 원수들을, 그런 죄인들을 보응해달라는 말씀이 많습니다. 그 말씀이 나올 만해요. 물론 아무리 죄를 많이 지은 사람이랄지라도 우리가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있어야겠지만 또 한편으로는 하나님이 보응해 주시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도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또 하나님이 보응해 주시는 것이 맞습니다. 사실. 그렇지 않습니까? 얼마나 악랄해. 여기도 지금 이, 시, 이 시의 저자가 얼마나 힘든 상태에 있는데 찾아와서는 위로해주는 척하면서 거짓을 말하고 악을 쌓았다고 범퍼하고 하나같이 수군거리고서 해하려고 또 꾀합니다. 약하고 힘든 사람을 더욱더 괴롭혀서 해하려고 꾀하는, 얼마나 악한 것입니까? 하나님이 반드시 심판합니다. 죄는 그 주인을 찾는다는 말이 있어요. 죄인은 참 좋은 말이에요. 죄는 그 주인을 찾는데, 주인. 죄 지은 사람을 찾는다는 거예요. 반드시 심판당하게 되어 있습니다. 요즘 뉴스에 보니까 전두환 전 대통령 그 손자가 다 그 할아버지 잘못된 점을 다 밝히지 않습니까? 이게 언젠가 드러나게 돼 있어요. 언젠가. 그 사람도 밝히면서 그 얘기예요. 죄이기 때문에 드러나, 죄는 죄라는 거예요. 안 밝힐 수 없다는 거예요, 자기는. 믿는 사람 같은데 안 밝힐 수 없다는 거예요. 언젠가 드러나지 않습니까? 이렇게 악한, 약한 사람을 괴롭히고 수군거리고 미워하고, 그 다음에 팔 절에, 팔 절에는 이르기를 악한 병이 그에게 들었으니 이제 그가 눕고 다시 일어나지 못하리라 하며, 악한 병이 들었으니 눕고 다시 일어나지 못하리라. 다시 일어나지 못했으면 좋겠다. 그럴 것 같다. 악한 병이 들었으니까 어떻게 일어나겠냐. 아주 고소하다. 일어나지 못했으면 좋겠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laughs> 이게 무슨 말이에요? 아무리 자기하고 아무리 친하지 않고 자기를 괴롭혔던 사람도 그가 병이 들었다면 그래도 불쌍한 마음이 듭니다. 아무리 자기를 괴롭히고 손해를 주었다 할지라도 아, 그가 병이 들었다면 아, 그래도 마음이 안 좋다. 일어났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이 들 텐데, 아, 이 사람은 지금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자예요. 그런데 이렇게 무슨 연유에선지 얼마나 악감정을 가지고 악한 병이 그에게 들었으니까 일어나지 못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합니다. 인간이 얼마나 약한 건지, 악한 자들인지 몰라요. 모든 만물 중에 가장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이 인간입니다.
인간이 제일 더러워요. 동물만, 사실은 죄악성이, 죄악성만 생각하면요, 동물만도 못해요. 그렇지 않습니까? 아, 동물이, 아, 동물이 자기 동족을 갖다가 대량으로 죽입니까? 그런 동물이 있습니까? 동물이 밉다고 그래갖고 자기, 자기 같은 동물, 동족을 갖다가 대량으로 모아놓고 죽입니까? 인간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인간은 그렇게, 인간이요, 가장 악합니다. 가장 잔인하고. 전쟁할 때 보세요. 아이들이고 임신부고 다 상관없이 다 죽이지 않습니까? 아니, 어떤 동물이 그렇게 해서 <laughs> 동물은요, 자기 생존을 위해서 다른 동물을 해칩니다. 사, 사자나 호랑이도 배부르면 사냥하네요. 근데 인간은 그렇지 않아요. 배가 부르고 막 많은 걸 가져도 또 약한 자를 또 약탈해요. 참, 인간이 약해요. 저도 인간이지만 하나님도 인간을 창조해놓고 후회하셨다는 말이 있는데 하나님 입장에서는 후회하실만해요. 후회하실만해요. 얼마나 인간이 약합니까? 인간이 참 약해요. 제가 하나님이었으면요, 인간 다 없애버렸어요. <laughs> 인간 다 없애버렸어요. 뭐 골치 아프지 않습니까? 온 만물과 우주를 다 망가뜨리는 것이 다 인간이에요, 인간. 저, 제가 진짜 하나님 같았으면 인간 다 없애버렸을 것 같아요. <laughs> 다 없애버렸을 것 같아요. 인간이 얼마나 이 자연환경도 파괴했는지 모릅니다. 다큐멘터리 같은 거 보면은 얼마나 인간들이 자연을 파괴해갖고 짐승들이 다 죽어나가요. 하여튼 인간이 골치 아픈 존재예요. 하나님 입장에서 봤을 때는 골치 아파요. 이걸 참 심판해서 다 멸망시켰으면 좋겠는데 하나님이 또 사랑의 하나님이시라고 봐주시는 거예요. 사랑의 하나님이 아니셨으면 벌써 다 죽었습니다. 벌써 다 죽었어요. 얼마나 인간이 악합니까? 어떻게 병이 든 자에게 아무리 악감정이 있다 그래도 평상시에 좋지 않은 감정이 있다 그래도 눕고 다시 일어나지 못하리라. 빨리 빨리 일어나서 일어나지 못하고 죽었으면 좋겠다. 언제나 그 이름이 없어질까? 이렇게 말하는 게 어디 있습니까? 그 다음에 구 절에 보면은 구 절에 내가 신뢰하여 내 떡을 나눠 먹던 나의 가까운 친구도 나를 대적하여 그의 발꿈치를 들었나이다. 내가 신뢰하여 떡을 나눠 먹던 한 상에서 밥을 먹던 가까운 친구도 나를 대적해서 그의 발꿈치를 들었나이다. 이 발꿈치를 들었다는 것은 사기를 쳤다는 거예요. 사기. 그가 사기를 쳤다는 것입니다. 가장 가까운 친구한테 사기를 쳤다는 거예요. 같이 떡을 먹던 친구, 어떻게 대적해서 발꿈치를 들을 수가 있을까? 사기를 칠 수가 있을까?
이 말씀을 예수님이 인용하고 있죠. 요한복음 십삼 장 십팔 절에 보면 요한복음 십삼 장 십팔 절에 내가 너희 모두를 가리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나는 내가 택한 자들이 누구인지를 앎이라. 그러나 내 떡을 먹는 자가 내게 발꿈치를 들었다 한 성경을 응하게 하려는 것이니라. 그래서 예수님이, 예수님이 가룟 유다에게 배신당할 것을 말하는 성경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가룟 유다의 배반으로 이 성경 말씀이 응하였다는 것입니다. 성취되었다는 것입니다. 내 떡을 먹는 자가 내게 발꿈치를 들었다. 같이 상에서 떡을 먹던 가룟 유다가 같이 상에서 떡을 먹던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배신합니다. 배신해서 팔아넘기지 않습니까? 이 말씀대로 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나 여기 이 말씀대로 되었지만 여기 본문의 말씀은 다윗의 가장 신임하였던 아히도벨, 아히도벨이라는 자가 있는데 그가 다윗이 신임하던 부하였는데 배반해가지고 압살롬과 함께, 다윗의 아들 압살롬과 함께 반역을 일으킵니다. 그, 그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가장 신뢰하여 떡을 먹던 가장 신임한 부하 아히도벨이 나중에 다윗의 아들 압살롬과 함께 반역을 일으키고, 가장 가까운 사람이 배신하는 게 가장 마음이 아픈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아니 뭐 생, 생판 모르는 사람도 자기를 배신해서 마음 아픈데 가장 가까운 사람이 배신해봐요. 이게 얼마나 마음이 아픈지 몰라요. 이게 어떤 분은 가장 가까운 사람이 배신해가지고 아주 목숨을 끊고 싶더란 그런 마음이 들었다는 거예요. 목숨을 끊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들었다는 거예요. 가장 가까운 친구, 다윗에게는 아히도벨, 예수님에게는 가룟 유다. 배신하지 않습니다. 얼마나 악한지. 십 절에 그러나 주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시고 나를 일으키사 내가 그들에게 보응하게 하소서. 그러나 주여 여호와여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지금 나를 일으켜 주셨어. 내가 그들에게 보응하게 하소서. 이 말은 지금 내가 아픈 상태에 있는데 일으켜 주셔갖고 내가 건강한 몸이 돼가지고 그 사람들을 한번 쳤으면 좋겠다, 그 말이 아니라 공의 하나님께서 나를 고쳐주셔가지고 나음을 얻게 해주셔가지고 봐라, 하나님은 살아계시다. 너희들이 나를 갖다 욕하고 병들어서 죽, 죽게 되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했지만 하나님이 나를 일으켜 주셨다. 그걸 보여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공의를 세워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다윗은요, 이 시의 저자는요, 이 개인적인 복수라든지 그가 나를 괴롭혔고 아픈 상태에도 나한테 악담을 했으니까 보복을 해달라 그 말보다도 물론 그런 마음도 어느 정도 있겠죠. 어떻게 사람이 그런 마음이 없겠습니까? 있겠지만 하나님이 건강을 회복시켜 주셔서 보라는 듯이 일어나서 하나님의 공의를 세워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편 사십일 편으로 일 권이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물론 일 편부터 사십일 편까지 다 한 건 아니지만 참 하나님이 이 말씀이 얼마나 좋은지 모릅니다. 물론 비슷비슷한 말씀이 있어서 때로는 좀 지루할 때도 있어요. 아, 뭐 똑같은 말씀을 또 하시나 또 하시나 그러는데 이 똑같은 말씀을 또 하시는 이유는 우리가 미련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미련하기 때문에. 미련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유사한 말씀을 이렇게 반복을 하셔서 우리를 교훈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편이 일 권을 통하여, 이 권은 이제 나중에 하겠는데 일 권을 통하여서 우리가 이 말씀을 잘 묵상하여서 되새김질하고 깨닫는 저희가 다 되겠습니다.